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윤석열 정부의 공매도 제도 개선 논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지난 6월 6일 공매도 거래를 전면 금지했습니다. 이는 개미 투자자들의 공매도 피해를 막고 주가 안정을 도모하기 위한 조치였습니다. 그런데 공매도 거래가 금지된 지 한 달이 지났지만 개미 투자자들의 불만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정부와 금융당국이 내놓은 제도 개선 방안이 개미 투자자들의 요구를 충분히 반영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공매도 상환기간을 90일 이내로 단축하고 같은 종목에 대한 재공매도를 한 개월간 금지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또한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를 금지하고 공매도 담보 비율을 130%로 상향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반면 금융당국은 개인과 기관의 공매도 상환기간을 90일로 통일하고 공매도 담보 비율을 105%로 상향하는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는 금지하지 않겠다는 입장입니다. 이처럼 양측의 입장이 첨예하게 대립하면서 공매도 제도 개선 법안의 연내 통과는 쉽지 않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개미 투자자들의 불만이 커지면서 공매도 거래 재개가 더 늦어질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오고 있습니다. 개미 투자자 공매도 제도 개선 요구 5가지. 개미 투자자들이 요구하는 공매도 제도 개선 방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공매도 상환기간을 90일 이내로 단축. 같은 종목에 대한 재공매도를 한 개월간 금지. 시장 조성자의 공매도를 금지. 공매도 담보 비율을 130%로 상향. 공매도 전산화 시스템 즉각 구축. 개미 투자자들은 이러한 요구가 받아들여지지 않는다면 공매도 거래 재개에 반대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공매도 제도 개선 논란이 장기화될 경우 자본시장의 안정을 해칠 수 있다는 우려가 있습니다. 정부와 금융당국은 양측의 입장을 조율해 조속한 시일 내에 합리적인 제도 개선 방안을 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